안녕하세요. 정비마법사입니다. 정비마법사 프로그램의 화면 구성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비마법사 프로그램을 로그인 하시면 메인 화면이 활성화됩니다. 화면 상단에는 기본 메뉴와 퀵 메뉴가, 그리고 화면 우측으로는 라이트 메뉴가 위치해 있습니다. 퀵 메뉴와 라이트 메뉴는 보이기 숨기기 설정이 가능합니다. 라이트 메뉴를 누르면 라이트 메뉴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누르면 나타납니다. 퀵 메뉴도 동일합니다. 정비등록 화면을 열어보겠습니다. 퀵 메뉴와 라이트 메뉴의 제거 유무에 따라서 정비등록 화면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해상도가 낮은 모니터에서 화면을 넓게 보고 싶으시다면 퀵 메뉴와 라이트 메뉴를 제거한 뒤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비등록 화면 상단에는 각종 기능 버튼들이 있습니다. 내역을 조회하는 조회 버튼, 정비를 등록하는 추가 버튼, 정비 내역을 수정하는 수정 버튼, 정비 내역을 삭제하는 삭제 버튼, 정비 내역을 엑셀로 전환하는 엑셀 버튼, 입금, 세금계산서, 정비내역서, 화면을 닫는 닫기 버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 조건을 입력하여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기간을 설정하는 방법은 직접 기간을 입력하는 방법과 화살표를 눌러 날짜를 선택하는 방법, 그리고 빠른 기간 설정 방법이 있습니다. 각종 검색 조건을 입력 후 상단의 조회 버튼을 누르면 해당 내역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된 내역 좌측에는 리스트 버튼이 존재합니다. 해당 내역을 수정, 삭제, 정비내역서 인쇄, 문자 메시지 발송, 입금, 세금계산서 발행 등의 기능을 하는 버튼들입니다. 또는 해당 내역을 선택 후 상단의 버튼을 눌러도 동일한 기능을 합니다.
검색된 리스트의 열의 넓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제목을 클릭하여 정렬할 수도 있습니다. 상단의 엑셀 버튼을 누르시면 현재 검색된 내역을 엑셀로 변환하여 저장합니다. 그리고 인쇄를 누르시면 현재 검색된 내역을 인쇄합니다. 지금까지 정비마법사 프로그램의 화면 구성에 대하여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